3월 22일 화요일 시카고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화이자 제약사가 21일 혈압약을 리콜한다고 밝혔습니다. 에큐레틱으로 불리는 혈압약과 두 개의 다른 저렴한 브랜드의 혈압약이 리콜 대상입니다. 특히 이 약은 니트로사민 레벨 상승과 잠재적 암 발생 위험도를 높인다는 이유로 리콜됩니다. 화이자 측은 아직까지 약효에 대한 의문을 보고해온 케이스는 접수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니트로사민은 물이나 음식에 들어있으며 특히 구운 고기, 유류 제품, 채소 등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레벨이 상당량에 이르러 장기간 동안 노출될 경우에는 암 발생 위험이 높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리콜이 시행됩니다. 그러나 약을 복용한 후 금방 이런 증세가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화이자 측은 이 약을 상시 복용해온 소비자는 의사와 상의해 대체 옵션을 권유받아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작년에도 화이자 제약은 금연치료제 챈틱스를 니트로사민 레벨을 올린다는 이유로 리콜한 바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추천한 대법관 후보 케탄지 브라운 잭슨 흑인 여성 판사에 대한 인준 청문회가 오늘 의사당에서 열렸습니다. 흑인 여성 판사로서는 처음으로 의사당에 앉아 대법관 인준 청문회의 첫날을 보냈습니다. 청문회에서 상원 법사위원회 소속 의원들로부터 질문을 받은 잭슨 후보는 차분하게 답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의사당 내부는 그를 지지하는 가족들과 인준 지지자들로 가득 차 역사적인 대법관 인준 절차를 조용히 지켜봤습니다. 잭슨 후보자는 헌법을 지킬 것이며 지난 246년을 이어져온 미국 역사 속의 민주주의를 지켜나가는 시험대에 서 있다며 심경을 밝혔습니다. 코리 부커 뉴저지 상원의원은 오늘이야말로 즐거운 날이라면서 여태 보지 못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 전 세계의 진정한 민주주의를 보여주는 기회다라고 말했습니다. 캘리포니아의 알렉스 페딜라 민주당 상원의원도 난 멕시코 이민자의 아들로서 아무도 소수민족 이민자 후손이 의사당에 앉아 있을지 상상조차 못했을 것이라며 잭슨 흑인 여성 판사의 대법관 인준이야말로 미 역사상 새로운 챕터를 쓰는 순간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상원 법사위의 수장인 딕 더빈 일리노이 상원의원도 잭슨 후보자에게 질문을 던졌으며 현재 법사위에는 11명의 민주당 의원과 11명의 공화당 의원들이 팽팽히 맞서고 있습니다. 공화당 법사위원들은 인준을 위해 민주당 후보인 잭슨 후보자에게 내일 더 까다로운 질문들을 던질 것으로 보입니다.
일리노이주는 작년 한 해 동안 가장 많은 인구가 다른 곳으로 떠나가 버렸습니다. 떠난 주민 중 68%가 좀 더 살기 좋은 곳으로 이주하려고 정든 고향과 이별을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국에서 일리노이주만큼 대량의 인구가 외부로 탈출한 기록은 없다고 얼라이드 벤라인의 보고서는 밝혔습니다. 작년 보고서에는 일리노이가 8년 연속 인구 감소 현상이 일어난 것으로 기록됐습니다. 그 이유는 더 따뜻한 곳을 찾아서 혹은 집값이 더 싼 곳을 찾아 이주하기 때문입니다. 보고서는 전국에서 가장 인구가 많이 몰리는 곳으로 사우스캐롤라이나, 테네시, 노스캐롤라이나를 꼽았습니다. 대부분 일리노이주를 떠나는 주민들은 피닉스, LA 혹은 휴스턴으로 향합니다. 2020년 7월 1일부터 2021년 7월 1일까지 일리노이주 인구는 11만 3,776명이 줄었습니다. 미 중서부 지역에서 연간 주민이 17,000명 이상 줄어든 곳은 일리노이주뿐입니다. 싼 주택과 저렴한 세금 그리고 직업의 안정성을 찾아 기꺼이 정든 이곳을 떠나 타주로 이주하는 추세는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미국은 전 세계의 가장 강력한 핵 보유국인 만큼 이번 전쟁에서 러시아에게 핵 잠수함을 파병하는 방안을 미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21일 밝혔습니다. 이 방안은 전쟁을 일으킨 푸틴에게 우리는 러시아 해안에서 핵 잠수함이 얼마든지 떴다가 가라앉고 전진하다 후퇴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은 잠수함 68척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 중 14척은 핵추진 미사일을 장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비해 러시아는 핵탄두 미사일을 쏠 수 있는 잠수함이 11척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러시아는 만약 서방 국가들이 우크라이나를 돕기 위해 참전을 결정할 경우 핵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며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전쟁으로 인해 지금까지 겪어본 어느 것보다도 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경고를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푸틴의 핵무기 경고는 일종의 허풍이라며 무시하는 발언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제45대 미 대통령 트럼프는 지난 2018년 7월 푸틴과 정상회담을 헬싱키에서 열어 공동성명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는 또한 푸틴이 2016년 미 대선에 관여하지 않았다는 주장은 믿을만하다며 미 정보국이 주장하고 상원에서 인준까지 받은 모스크바의 미 대선 관여설을 일축하기도 했습니다.
제50회를 맞이한 웨스턴 일리노이 대학 주최 황소 세일이 열려 화제입니다. 지난주 일리노이 매컴의 로더맨 경매센터에서 개최된 이 행사는 웨스턴 일리노이 대학의 농과대학이 주최한 것입니다. 일리노이는 물론 인디애나, 위스콘신, 미주리 그리고 아이오와주 등 5개 주 등에서 온 35마리의 황소들이 팔렸습니다. 이 행사에 참가한 등록된 바이어는 60명에 이릅니다. 이번에 매매된 황소들의 평균 가격은 4,073달러에 이르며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작년보다 무려 1,000달러가 비싸게 거래됐습니다. 가장 비싼 황소는 9,500달러였습니다. 그 다음은 8,200달러 그리고 6,100달러 등에 거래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웨스턴 일리노이 대학의 농과대 킬라 트레니폴 교수는 이 행사는 대학이 주최하는 미 중서부 이벤트로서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일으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최고 품질의 황소 매매를 위해 수고한 농부들과 최고 비프 생산을 위한 클래스, 판매 위탁자, 그리고 바이어들 모두에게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이 행사는 미 중서부 지역에서 최고급 황소를 거래하는 것으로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러시아에 대한 서방 국가들의 경제 제재가 가속화하고 있는 가운데 러시아 재벌들이 소유하고 있던 초호화 요트가 이탈리아 해안에서 발견돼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푸틴에 반대하는 반정부 세력에 따르면 이 초호화 요트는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것 중의 하나로 그 소유주가 일반에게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요트는 러시아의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 소유이며 그 배의 선원도 푸틴의 보디가드라는 주장이 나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수상한 요트는 이탈리아의 케라라 해안에 정박해 있으며 배의 이름은 쉐헤라제이드로 알려졌습니다. 미 언론은 이 배는 세계에서 몇 개 안 되는 대형 요트로 알려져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요트를 찍은 비디오에 따르면 배는 140m에 달하는 길이에 가격도 7억 달러를 호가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6층 높이에다가 두 대의 헬리콥터용 착륙장, 수영장, 스파 컴플렉스, 그리고 미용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요트의 선장을 제외한 모든 선원들은 러시아 출신으로서 그중 몇 명은 군부 출신의 대통령 경호 등을 책임진 스텝인 것으로 미 언론은 보도했습니다. 미국을 비롯해 영국, 유럽연합 등은 러시아 재벌들이 소유한 재산 등을 동결하고 있는 가운데 이 배가 이탈리아 해안가에 왜 나타났는지 의문을 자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3월 22일 화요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신규 확진 16,435명, 신규 사망자 수는 232명이며 백신 완전 접종률은 65.9%를 나타냈습니다. 일리노이주 신규 확진 1,442명, 신규 사망자 수는 44명이며 백신 완전 접종률은 68%를 나타냈습니다. 다음은 어제 기준 각 주의 신규 확진자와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코로나19 관련 자세한 내용은 chicagototal.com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윈티비 채널 24.5와 MCTV 채널 24.6 방송은 안테나를 이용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비상시국 뉴스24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847-290-8282번입니다.